연평도 낚시 일 부에 이은 이 부로 연결됩니다. 현장 가보겠습니다.
야, 나왔습니다. 열도 놓으시죠. 너도 왔어. 오, 여기도 왔어. 여기도 왔어. 오. 근제 거 커, 근제 거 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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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뭐야? 어? 어, 못 찍겠어요? 야, 이거.
자, 우연히 낚은 멸치를 활용해서 자작 루어 지그헤드에 껴서 사용해봅니다. 도 아니면 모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대박도 올 수가 있죠.
여러분, 번외 게임. 방금 잡은 대멸치 지그헤드 달아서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laughs> 번외 게임 시작! 한 네 번 캐스팅 했는데 네 번 캐스팅 후 이렇게 됐어요. 번외 게임은 없던 걸로. 아씨, 이렇게 됐네. 에이. 아, 또 잡았어? 아, 징글징글하다. 야, 좀, 아, 찍 좀 잡자. 어?
항상 얘기하잖아. 기본 한 마리면 만족한다고.
근데 지금 뭐로 나온 거야?
이건 바이브레.
다이브? 어, 좋지. 오, 나왔어. Nice. Jig head 맞죠? 자, 지그 헤드 금색. 아, 아침바람, 새벽바람 참 좋습니다. 아, 분위기 만점입니다. 분위기 만점. 이런 곳에서는 고기가 안 나와도 좋아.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
이럴 경우에 이제 캐스팅을 해서 바닥 떨어지는 것까지 기다렸다가 보이는 라인 저 라인을 태워서 내려보내야 돼요. 오히려 이게 이 릴링을 하는 것보다 태워서 내리다가 바닥을 찍으면서 가다 보면 이렇게 입질이 딱 들어와요. 이렇게. 히트! 첫수! 예. 삼 킬로그램대, 삼 킬로그램대 농어. 지그 헤드입니다. Jig head 핑크색. 너도 히트? 어. 그래서, 오! 야, 초보가 선무당에 사람 잡는다고, 와. 참나. 어. 오, 그렇지. 텐션 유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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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 들어, 들어. 오. 됐어, 됐어. 다 났어. 쭉 올려. 쭉, 쭉 더 들어. 그렇지.
나이스!
풀어주고, 풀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화이팅! 야, 잠깐만. 지금 무는 게 뭐야. Redhead, 핑크 redhead. 야, 사이즈 좋아.
괜찮네요, 그죠? 아, 진짜 상당히 사람 잡네.
또 낚시 못하게. 아, 참. 진짜. 어디 봐. 오야. 한수 추가. 다 먹었어, 다. 완전 다 들어갔어. 농어 한수 추가합니다. 세 마리째 랜딩 성공. 어? 예. 저 뒷사람 때문에 낚시를 못하겠네.
빠졌어? 어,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이쪽 그 연평도에서 나오는 지그하고 그 웜이 있는데, 웜은 어차피 기성품이고 지그 헤드는 그 훅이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커요. 그 이유가 여기에서 별도로 제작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그 헤드는 이쪽에 와서 훅 큰 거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 같아요. 힘 무진장 써. 오, 오, 따오기, 따오기. 오, 따오기, 따오기. 오, 오. 지금 나온 건, 예, 빨간색 스피너. 짜잔. 스피너 바이브로 나온 농어. 세 번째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잠깐만요.
네.
사장님, 여기 삼치도 들어오지 않아요?
많이 들어와요.
많이 들어오죠? 어느 몇 월에 들어와요?
멸치, 지금 대멸치 나오는 시즌에 겨울에 많이 들어요, 진짜.
예. 아, 지금요? 아,
가을에 또 이제.
아, 가을에도 들어오고. 아, 대삼치가 다른 어종 잡다가 보면 대삼치가 많이 들어간다. 오, 육, 육, 칠월 달이다. 히트! 뭐야, 근데 이게? 아, 진짜 기가 막히네. 혹시 프로님은 틀린데? 어씨, 학꽁치. 오전에 어, 좀 이른 타이밍에 그 입질이 잠깐 있었고, 지금 아홉 시 넘어서 입질이 없네요. 그리고 해도 안 뜨고, 그 다음에 어, 바람도 많이 불고, 거기다가 지금 찬바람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이 상황에는 낚시가 안 된다라고 해요. 선장님께서 안 된다고 하셔서 마치기 전에 그 연평도 일정을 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연평도 낚시를 오시려면 어, 이틀이 필요해요. 오전에 여덟 시에 배를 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도착을 하게 되면 열두 시, 한 열한 시 정도 되죠. 열한 시에 밥 먹고 한 열두 시 반쯤에 출항해서 그날 오후 다섯 시나 여섯 시까지 낚시를 하고 일 일차가 끝나요. 그리고 이 일차 되는 날 새벽 다섯 시쯤에 출발을 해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까지 낚시를 하고 정리가 되면 오후 세 시 반 배를 타고 나가야 돼요. 일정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연평도 낚시 들어오시는 분들은 꼭 생각을 해보고 스케줄을 짜시고 그렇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그 농어를 잡은 농어에서 위에서 어떤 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농어 회를 뜨고 있는데 벌려보니까 새우가 나오네요. 새우가. 역시 제, 제 예상대로 그 새우 먹고 바닥에서 나왔던 게 맞네요. 이번 거는 멸치. 멸치가 나왔네요. 멸치하고 새우. 이번에 먹었던 게 멸치하고 새우 같아요. 아, 중요한 건 이거예요. 보통 연평도 낚시하러 가자라고 하면 P라인 이 호 라인의 쇼크 리더를 삼십 엘비를 써야 된다. 운이 안 좋으면 원줄이 날아가요. 피 이 호, 피 이 호가 날아가죠. 한번 바닥에 걸렸다가 꺼내보면 이 쇼크 리더의 기스가 굉장히 무진장 많이 나 있어요. 그래서 스냅 도래가 오히려 펴져서 나오는 경우도 마-, 더러 많고, 지그를 꺼내보면 이 바닥에 한번 걸렸던 지그 끝에 침 앞에가 뭉뚱해져 있어요. 바늘을 갈 수 있는 샤프너나 이런 것들이 꼭 있으셔야지 그 앞에를 날카롭게 하고 그 다음에 낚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에요. 이게 오늘 저희가 잡은 농어입니다. 형, 농어 한번 드셔보세요. 자, 동수 한번 먹어봐봐. 맛이 어때? 잠깐만, 잠깐만. 어, 맛이 어때? 달달해요. 달달해? 형님도 하나. 야, 제대로 싸서 드시는데.
자, 마늘에 싸서
예.
맛있다.
야, 맛있어요?
최고, 최고.
최고. 야, 뱃살.
뱃살,
그건 무슨 살이에요? 몰라?
등살,
하여간. <laughs>
건배.
예. 아, 맛있게들 드신다. 어, 분위기 메이커는 이제 삼겹살을 굽고 있습니다. 딱.
하세요? 먹고 자야겠다.
음, 뭐 달어.
어, 장어. 진짜 맛있네. 아, 시청자분들도 같이 나눠 먹고 싶은데 아깝습니다. 죄송합니다. 혼자 먹어서.
연평도 이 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어지는 영상은 킴스피싱이 최근에 새로이 준비하는 전 세계에 가장 낚시하기 좋은 나라들, 그리고 명포인트를 찾아가는 낚시천국 시리즈입니다. 낚시천국 시리즈 첫 번째는 안다만 니코르바인데요. 아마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같은 어려운 시기에 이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뻥 뚫리는, 그리고 안다만 니코르바부터 시작하지만 삼십 개국, 전 세계의 삼십 개국의 핫포인트를 찾아가면서 시리즈로 알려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슴과 여러분들 낚시를 향한 갈증에 시원한 기폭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고요. 해당 국가의 여행 정보가 곁들여지기 때문에 여행하는 기분으로 보셔도 되고요. 또 그들이 사용하는 고급 기술 중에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을 눈여겨볼 수도 있는 그런 코너가 됩니다. 자, 여러분 낚시천국 시리즈 많은 관심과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